안녕하세요. 현안네 다육맘 오늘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새해가 밝았어요. 오늘 제가 어제 말일 날짜로 또 택배 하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언박싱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색다른 거 한번 구매를 했는데요. 여름이나 봄, 겨울, 가을 사계절 중에 다육아이가 제일 저렴한 시기가 겨울이라고 생각해요. 생각보다 되게 가격 대비 저렴했고요. 너무 예쁜 아이들이라서 제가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상자 안에 보물이 들어있답니다. 한번 볼까요? 짠, 이렇게 열어봤고요. 제발 얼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이렇게 포장을 여기 특이하게 하셨네요. 이렇게 신문지를 잘게 잘게 찢어서 <laughs> 이렇게 넣는데요. 와, 이건 색다른 방법인 것 같아요. 일단 이걸 꺼내 볼게요. 꺼내고, 그 다음에 오, 신문지, 이런 건 처음 봐요. 저도. 일단 이거 내려놓을게요. 내려놓고 하나씩 꺼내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보시면 원종 자라고사라고 이렇게 이름표가 써있죠. 이걸 뜯어볼게요. 제가 이거 사진에서 본 거는 되게 묵은 아이였거든요. 그 색감도 엄청 예쁜 아이. 우와, 그러네요. 원종 자라고사. 귀엽죠? 되게 예뻐요. 예쁘고 또, 이 아이는 미라클렌. 이 아이는 시키지 않은 것 같은데 서비스인 것 같아요. 한번 풀어볼게요.
휴지로 돌돌돌 말아서 언 흔적은 없는 것 같고요. 미라클렌? 아, 맞아요. 이 아이 제가 생각보다 좀 작아요, 사이즈가. <laughs> 아, 이렇게 귀여운 아이였네요. 이 아이는 미라클렌. 미라클렌 여기다 두고요. 그 다음에 메리벨이라는 아이 풀어볼게요. 제가 이번에는 좀 작은 아이고 좀 묵은 아이 위주로 좀 시켰는데 저는 아직 미숙한 것 같아요. 보는 눈이 <laughs> 없어요. 여기 보시면 이 아이는 귀엽네요. 그죠? 메리벨이라는 아이였고요. 그 다음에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이 아이는 클로라타 교배종이라는 아이. 이 아이도 사진상에 되게 예뻤었거든요. 똑같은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와, 예쁘네요. 그쵸? 이렇게 보세요. 와, 괜찮네요. 이 아이는. 너무 예뻐요. 색감 보세요. 피멍 살짝 들고, 우와, 손톱 끝 날카로운 거 보이시죠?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 이 아이가 이름이 콜로라타 교배종이었고요. 그 다음에 또 스틸 철화. 스틸 철화. 저한테 없는 아이예요. 스틸 철화 볼까요? 이렇게 뜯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위에서 우와, 예뻐요. 근데 생각보다 제가 생각하는 그 사이즈하고 좀 다른 것 같기도 하네요.
스틸 철화. 우와, 어때요? 괜찮나요? 우와, 예쁘네요. 그죠? 쌩얼도 2개, 3개, 4개 이렇게 있고요. 스틸 철화 예뻐요. <laughs> 예쁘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이름표가 없네요. 이 아이도 그거 같아요. 제가 원종 에보니 묵은 아이를 두 아이를 시켰었거든요. 아마 이름표가 없는 거는 그 아이랑 같다는 뜻인 것 같아요. 맞네요. 원종 에보니. 우와, 너무 이쁘다. 완전 색감. 우와, 이쁘죠? 까만 손톱에 자그마한 귀엽고 색감이 예술인 환상입니다. <laughs> 다른 분들 환상이라고 많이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저도 환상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도 이름표가 없는데요. 한번 볼게요. 이 아이는 뭐지? 우와, 귀엽네요. 그죠? 이 아이는 이름표가 없어요. 일단 보류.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벤바디스. 벤바디스 묵은 아이였거든요. 볼게요. 저는 요렇게 <laughs> 그냥 위에만 살짝. 와, 예쁘네요. 이 아이도 묵은 아이 벤바디스. 어때요? 와, 예쁘다. 그죠? 벤바디스. 와, 예쁘네요. 세월의 흔적이 보이시죠? 이렇게 있고, 또 에보니 교배종? 에보니 교배종이네요. 아까 클로라타, 에보니 교배종. 맞아요. 이 아이도 제가 사진상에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선택을 한 아이거든요. 와, 창.
요새 제가 창 매력에 빠졌잖아요. 예쁘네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아리엘 철화. 대체적으로 이번에 시킨 아이들은 어린아이가 아니고 좀 묵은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구매를 해보았답니다. 근데 실망시키지 않고 괜찮아요. 좀 귀여운 아이들을 제가 시켰거든요. 그래서 괜찮아요. 이 아이는 아리엘 철화. 예뻐요. <laughs> 예쁘죠? 아리엘 철화. 이쪽은 쌩얼, 여기는 철화. 이렇게 두 얼굴에 아이가 딱 있네요. 추운데 얼지도 않고 아주 잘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제가 아이들 언박싱을 영상 촬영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예쁜 아기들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이 아이들 멋진 분갈이 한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에는 대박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현안네 다육맘이었습니다.